어느 날 문득 배우자에게 낯선 느낌이 든다. 자연스럽지 않은 표정, 왠지 어색한 말투, 뭔가 쎄한 느낌이 올 때. 안녕하세요. 무조건 잡는다 정프로입니다. 배우자에게서 외도의 냄새가 날 때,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체크해보았을 때 불륜이 맞구나 느꼈을 때, 어떡하지? 어떻게 해야 하나? 지금부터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셀프 증거 확보하기 편을 보시고 셀프로 증거를 확보하세요. 어떤 증거가 필요할지는 유튜브나 전문 변호사랑 상담하시길 추천합니다. 첫 번째, 내 마음을 먼저 정하셔야 합니다. 이혼 소송과 상간자 소송을 같이 할 건지 아니면 그냥 이번 한 번은 용서하고 넘어갈 건지, 상간자 소송만 할 건지 전문 변호사랑 상담해서 어느 선까지 진행할 것이며 증거는 어떤 게 필요한지 잘 상의해서 부족한 증거부터 확보하시고 그 다음 각서를 받아내던지 이혼을 하던지 상간자 소송을 하던지 결정하셔야 할 것입니다. 절대 흥분하셔서 직접 물어보고 확인하시는 건 삼가하시기 바랍니다. 시인을 한다면 다행이지만 발뺌하며 증거를 인멸하는 배우자들이 더 많기 때문에 증거를 가지고 추궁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변호사 비용도 천차만별입니다. 귀찮아도 몇 군데는 상담받아보시고 결정하십시오. 유명하다고 다 좋은 곳도 아니고 비싸다고 다 좋은 곳 아닙니다. 상담받아보시고 진정성이 느껴지는 곳으로 선택하십시오. 증거 수집을 위한 탐정도 마찬가지입니다. 화려한 광고에 속지 마시고 합리적인 비용으로 나에게 집중해 줄 수 있는 탐정을 여러 곳 상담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나에게 집중하지 않고 바쁜 척하는 변호사와 탐정은 너무나 많습니다. 돈을 너무 밝히는 업체는 무조건 버리십시오. 그들에게 모든 게 돈으로 보일 것입니다. 너무 비싼 비용을 지출하면 몸고생 마음고생해서 받은 위자료 엄한 것들이 다 가져갑니다. 내가 모르면 당하는 세상입니다. 사람 말을 믿지 말고 상황을 믿으십시오. 지치지 마시고 자책하지 마시고 이 또한 지나가면 당당하게 서실 겁니다. 이상 프로탐정사무소 정프로였습니다.